저는 그 중고등학교 때 축구 선수였어요. 그리고 국회의원 할 때까지도 그 체육계를 떠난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 체육계하고는 제 몸하고 좀 일체감이 쭉 있어 왔었죠. 그 대한체육회의 최근의 그 모습이 그 꿈과 희망을 잃은 집단이 되어가는 것을 봤죠. 마지막으로 최숙현 양 사건을 보면서 대단히 절, 절망감을 느꼈고, 그래서 이 제가 해야 될 사명이 있구나, 이러한 결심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자도 중환자실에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회생할 희망이 있는 환자가 있고, 도저히 산소호흡기를 끼워도 회생 불가능한 환자가 있는데, 우리 국민들 눈에 지금 대한체육회가 도저히 산소호흡기를 끼워도 회생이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렀다. 그래서 대한체육회는 적어도 국민에게 활력을 넣어주는 그러한 이 상위 집단이 돼야 되는데, 지금 대한체육이 비전과 꿈을 잃어버리고 체육인도 불행하고 국민들도 희망이 없는 그러한 상태를 보고, 아, 제가 이렇게 앞장서서 심부름할, 어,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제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에는 최숙현 양 사건 같은 것이 자극을 했다고 봐야죠. 그것은 사실은 대한체육회가 회장 선거를 얼마 안 앞두고 그 자신들에게 유리한 정관 개정을 해달라 이렇게 제기한 건 좀 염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정부로서는 그 아이오씨 위원을 지금 겸하고 있는데 그 아이오씨 위원을 정부가 스스로 그 박탈되게 방치해버렸다. 이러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그러한 점들을 해소해 줘야 될 그런 책무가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관 개정이 좀 염치없고 뻔뻔한 측면이 있더라도 정부로서는 불가피한 선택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불가피한 정부의 선택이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 지금 대한체육회가 어, 문체부하고 그 문제 가지고 퍽 다른 주장을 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그 안이 나오게 된 배경들을 쭉 추적을 해봤어요. 작년 일 년 동안 문체부가 혁, 체육혁신위원회를 만들어서 일 년 동안 운영을 했습니다. 그때의 그 혁신위원회에서 어, 누차 대한체육회의 의견을 내달라, 참여해서 발언해달라, 또 자기 의견을 주장해달라, 이런 것들을 거듭 요구했어요. 그런데 대한체육회가 거기 참여도 안 하고 의견도 안 내고 그대로 방치했다는 기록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선 대한체육회가 지금 그거 반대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싸움을 걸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한체육회가 우선 크게 직무유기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 앞에 정직하게 사과해야 될 대목이 있어요. 그것을 하고 나서 이게 옳은가 그른가 하는 논쟁은 얼마든지 제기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 대한체육회의 직무유기 문제가 먼저 규명이 되고, 이게 옳으냐 그르냐 하는 것은 그 다음에 문제인데, 사실 케이오씨라고 하는 것은 아이오씨의 한국 올림픽 분야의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부분인데, 이것이 대한체육회하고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혹이 돼가지고 아이오씨로부터 언제든지 정부가 아, 공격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혹을 떼내는 것이 대한체육회의 발전에 더욱 유리하겠다, 그러한 판단을 정부에서 한 것인데, 그것이 그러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의견 개진은 왜 안 했는가, 회피했는가, 이런 점들이 퍽 궁금한 대목이에요. 그래서 대한체육회는 그거부터 우선 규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혹 제거를 하자는데 반대 이유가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을 좀 규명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대한체육회 일각에서 전국 체육 관계자들에게 케이오씨 분리 문제를 삼 년 전에 통합했던 전문체육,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이 통합을 했는데 이것을 다시 분리한다는 것처럼 오도돼, 오도해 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주장을 해놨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많은 그 체육인들과 또 종목단체의 체육인들이 왜 얼마 전에 통합을 했는데 이제 좀 그것을 자리 잡아 가야지 다시 그걸 또 가른다고 하냐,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정리를 해줘야 되고, 또 케이오씨 분리 문제에 대해서는 그것은 아이오씨와 한국 행정 파트만 분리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어, 대한체육회가 마치 국가대표 선수촌 같은 경우를 케이오씨에 넘겨줌으로써 대한체육회가 기능이 약화된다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은 기만이고 어떤 사기극에 불과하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명확하게 설명을 하면 모든 체육인들이 이것을 제대로 이해를 하는 날, 아, 그것은 대한체육회 발전에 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정리하려고 하는 거로구나. 그렇게 이해가 되면 그건 해결된다고 봐요. 지금 이천삼십 년도에 월드컵이 있고 삼십이 년도에 이 남북 올림픽을 우리가 준비를 하고 추진하는데, 그러한 점에 있어서는 이 스포츠가 남북 화해 협력을 어, 하는데 가장 좋은 수단이 되지요. 그래서 이인영 통일부 장관에게도 제가 통일부 장관 되자마자 이 얘기를 했어요. 그 앞으로 남북 관계가 문이 어느 정도 열려질 가능성이 있을 때 스포츠 교류를 뭐 핑퐁이든지 뭐 축구든지 한두 개 이런 걸로만 하지 말고 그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들과 북한에 있는 각 지방자치단체들 이런 쪽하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가 대한체육회도 남북체육교류협력위원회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단체하고 정부가 밀접하게 교류하면서 넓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아주 폭넓은 교류를 이렇게 해나가면 남북 화해협력 정책에도 스포츠가 엄청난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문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북 단일팀 이러한 것들은 그 우리 민족의 화해협력을 진작시키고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적극 권장하고 앞장서서 할 것입니다. 이 문제는 대한체육회가 정부와 물 흐르듯이 소통이 돼야 공동 준비가 가능하죠. 지금처럼 대한체육회가 정부하고 대화도 않고 문을 꽉 닫아놓고는 전혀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대한체육회는 비전과 희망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 됩니다. 지금은 그 사망 직전에 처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대한체육회가 보이기를 성폭행, 폭력, 어, 온갖 부정, 무능, 부패 이런 것들로만 보여요. 뭔가 대한체육회가 일 년에 사천억 정도를 쓴다는데 국민들에게 저게 왜 필요한 존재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절망 상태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전과 희망을 제시해야 되는데 어, 지금 상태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진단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 비전과 희망은 어떻게 가능한가? 그것은 저는 몽양체육 철학이 뭔가를 우리가 터득하면 된다. 몽양 여운형 선생은 독립운동을 할 때 체육을 권장해서 청년들이 건강을 증진했습니다. 청년들이 건강해야 독립운동도 성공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일제치하에서도 그분은 지금 살아계시면 백삼십 세가 넘어가는 어른이 그 시대에는 몸을 잘 드러내지 않는 풍조였잖아요. 웃통을 활짝 벗고 사진을 찍은 게 지금도 남아 계세요. 그럴 정도로 그분은 청년들에게 건강한 체육을 육성해야 된다. 경평축구라는 게 일제 때도 있었는데 그 평양과 서울이 축구대회를 하면서 서로 결속을 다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해방되고 나서 이러한 그 일, 독립운동 과정에서 했던 것들을 그대로 연결해 가지고 몽양 여운형 선생이 조선체육회를 설립하고 초대 회장이 되잖아요. 그리고 초대 대한축구협회 회장, 초대 야구협회 회장, 초대 육상연맹 회장, 거의 지금 대한체육회의 초석을 놓는 역할을 독립운동가이면서 정치가였던 몽양 여운형 선생이 앞장서서 그걸 했다는 역사가 우리가 있어요. 그분은 체육이야말로 국가 경영의 중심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죠. 그분은 뭐 저처럼 축구선수 출신 아니었는데도 그렇게 봤을 때 오늘날 우리 체육 지도자들이 할 일은 앞으로 적어도 이 국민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나가는 데 중심에 체육이 있어야 된다. 음. 이러한 인식하에서 적어도 대통령 중심제에서 대통령 직속에서 정책 결정이 돼야만이 가장 힘찬 정책이 실행될 수 있잖아요. 국가인권위원회가 김대중 대통령 때 만들어진 뒤에 교도소에 가면 지금은 교도관들이 소년수들에게도 반말을 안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항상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몽양 여운형 선생의 체육 철학으로 우리가 돌아간다면 우리나라 체육은 대통령 직속으로 국가체육위원회가 서고 거기서 생활체육, 전문체육 이것들 정책들이 확실하게 정립이 되고 이것이 문체부에 와서 그 지금처럼 뭐 하나의 국이 담당하는 시스템 가지고는 본래의 체육의 의미를 살릴 수가 없다. 그래서 국방부에 가면은 무슨 저 병무청, 방사청 이런 거 있듯이 문화체육관광부의 국민체육청이 독립을 해서 적어도 국가체육위원회에서 결정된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고 이런 것들이 대한체육회에 전달이 돼서 전문체육은 적어도 올림픽에 가서 지금보다 훨씬 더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을 하게 되고, 이 생활체육은 유치원 학생부터 돌아가시는 어른들까지 적어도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이 체육이라고 하는 것이 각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체육 전문 복지사들이 파견돼서 이 온 국민들이 대한체육회로 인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활력을 찾고 그 힘으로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러한 대한체육회로 변모해야 된다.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한체육회장이 된다면 몽양 여운형 선생의 체육 철학을 다시 살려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